이게 원래 정상 금액이 사천사백구십이라고 하는데 사장님이 이백만 원 더 비싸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비싸게 말씀드린 게 아니고요. 소비자한테 보여주는 전산이 사천육백구십 나와 있어요. 여기 세팅 들어가 있는 전산이 있어서 그런 거예요. 여기 세팅 들어가 있는 전산이 있어서 그런 거예요. 저희들도 수고비는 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오픈하고 하면은 사장님이 제가 따로 돈 줄 거 아니잖아요. 사장님이 제가 따로 돈 줄 거 아니잖아요. 수고비 그렇게 많이 안 말씀드린 건 제가 그게 잘못된 건지 모르겠네요. 수고비 그렇게 많이 안 말씀드린 건 제가 그게 잘못된 건지 모르겠네요.
아직도 잘못된 걸 인정 못 하시나요?
가서
끝까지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만약에 우리 사장님이 잘못한 게 없다 그러시면 제가 가겠습니다. 지금 당장. 안녕하십니까, 셀카 대표 엄만호입니다. 자, 요즘에 이 허위 딜러들이 진짜 많이 없어지긴 했어요. 근데 실제로 많이 없어졌는지, 그리고 만약 있다면 어떻게 영업을 하고 있는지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있죠. 거기가 예전에 허위 매물이 정말 심했기 때문에 까지 꼼꼼하게 뒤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허위 딜러가 있다고 하면 아주 강력하게 응징을 할 거고, 없다 그러면 그래, 이제는 허위 딜러가 정말 소멸이 됐구나, 없어졌구나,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그냥 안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진짜 없기를 간절하게 바라지만 모르겠습니다. 일단 가서 직접 경험해 보시죠. 자, 오늘 제가 각 지역에 있는 다른 상사 딜러 다섯 명을 만나서 똑같은 차 견적을 물어봤습니다. 결과가 어떻게 나왔을까요? 놀라지 마세요. 다섯 명 중 네 명이 제 앞에서 거짓말을 했습니다. 만약 여러분 중 누군가가 그중 한 명한테 걸렸으면 앉은 자리에서 한 달 월급이 날아갔을 겁니다. 자, 이 어이없고 당당하며 뻔뻔하기까지 한 딜러 한번 한번 들어보시죠.
차량 상담도
네.
차는 오늘 계약하면 출고가 되나요?
차가 이제 마음에 들면 가능하죠.
오이공 한번 가격은 혹시 저거
간단하게 사천육백 원이니까
사천육백까지는 된다는
좀 더 깎을 수 있으면 제가 깎아는 봐드리는데, 관리비용이 이전되는 건 사십사만 원이 붙어요. 택스 칠 퍼센트, 성능 보증료이 십오만 원, 사천육백을 간단히 계산했을 때 사천구백칠십 들어가는 거죠.
자, 보셨나요? 이 양반이 입 열자마자 거짓말해요. 깎아드리겠다 생색을 내는데 이미 전상가보다 이백만 원 넘게 올려쳐놨습니다. 나는 사장이니까 일반 딜러랑 다르다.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이백만 원을 더 쳐올려놨어요. 상사 대표란 양반이. 아, 진짜 할 말이 없습니다.
여보세요?
어, 예, 안녕하세요. 혹시 비엠더블유 기억 안 나시요? 오이공 아이 맞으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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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요거 그때 봤던 차량 그게 얼마였었죠?
그 사만 구천짜리 이십이 년 십일월식이잖아요.
네. 흰색 차량
실내 돌아.
네, 맞아요.
그러니까 그거 사천육백구십이라고 그러셨던 것 같아요. 그때
네, 맞아요. 조금 더 디스카운트 깎아봐야 되니까.
아.
깎아줄 수 있는 거예요? 사장님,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친구가 딜러 해가지고 물어봤는데 이게 원래 정상 금액이 사천사백구십이라고 하는데 사장님이 이백만 원 더 비싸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천사백구십이라고 그래요?
네.
비싸게 말씀드린 게 아니고요. 소비자한테 보여주는 전산이 사천육백구십 나와 있어요.
딜러 전산에 사천육백구십이라고요?
아시는 분이 사천사백구십이라고 했다며요.
예, 딜러 전산에
근데 사장님은
네, 그,
사천육백구십이라면서요. 금방
그분은 세팅이 안 된 전산을 보여드린 거예요. 여긴 세팅 들어가 있는 전산인 거라서 그런 거예요. 여긴 세팅 들어가 있는 전산인 거라서 그런 거예요.
세팅 들어간 게 잘못된 거 아니에요?
저희들도 수고비는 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오픈하고 하면은 사장님이 저 따로 돈 줄 거 아니잖아요. 사장님이 저 따로 돈 줄 거 아니잖아요.
에? 수고비를 먹는다고 이백만 원 더 비싸게 판다고요? 사장님은 그때 수수료도 달라고 하셨잖아요.
무엇을 묻고 싶어서 지금 저한테 전화로 말씀하시는지 이해를 못 하겠네요.
아직도 이해를 못 하시나요? 사천사백구십만 원짜리를 이백만 원 더 비싸게 저한테 말씀하셨잖아요. 사천육백구십만 원이라고.
사천사백구십 나와 있는 건 맞고요.
그러니까 그게
근데
딜러 전산에 차주가 그렇게 올리는 거잖아요, 사장님.
왜 자꾸 끝까지 거짓말하세요?
그리고 이제 제가 거꾸로, 거꾸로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차를 보러 오시는데 이 직업이 중개업이잖아요.
예, 예, 예.
그죠? 소비자는 깎으려고 그러죠. 오픈 금액을 다 해놓고 사천사백구십을 그대로 설명하고 여기서 깎아달라 그러면 깎아줄 수 있는 공간이 없죠. 그래서 기본 전산에 up이 돼 있어요. 돼 있는 걸로 그대로 설명해드렸고, 저도 수고비는 남아야 되니까 그래서 빼드릴 수 있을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고, 수고비 그렇게 많이 안 말씀드린 건 제가 그게 잘못된 건지 모르겠네요. 수고비 그렇게 많이 안 말씀드린 건 제가 그게 잘못된 건지 모르겠네요.
아직도 잘못된 걸 인정 못 하시나요?
아시는 분은 다 오픈해서 말씀을 드린 거고,
오픈하는 게 그게 정상 아닌가요?
판매하면서 저희들 수고비는 남아야 장사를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정상 금액을 알려준 딜러가 잘못된 거네요?
그분은 뭐 그냥 다 오픈해 줄 거니까 내 수고비 따로 달라든지 뭐 이렇게 일을 하시는 분이니까 그분은 내가 뭐라고 말을 못하죠.
그거는 사장님 논리고 제 논리로 얘기 좀 해볼게요. 이백만 원을 일반 시세보다 비싸게 저한테 말씀을 하셨고 거기서 깎아준다고 하시니까 이거는 농락한 거잖아요.
저를
가지고 논 거잖아요, 사장님. 저는 그걸 원한 게 아니에요.
사장님 안 깎아주냐. 이분들이 구십구 퍼센트예요. 업이 안 돼 있으면 깎아줄 수 있는 게 없으니까 업이 돼 있는 최대한 깎아주고 저도 수고비는 먹어야 되니까. 업이 돼 있는 최대한 깎아주고 저도 수고비는 먹어야 되니까. 사장님 생각하고 저 생각이 이제 틀리니까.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가서
아, 이 양반이.
끝까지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왜 자꾸 그러시는 거예요? 잘못했으면 인정하고 미안하다, 이렇게 됐다, 다음부터 안 하겠다 이러면 되지 않나요? 만약에 우리 사장님이 잘못한 게 없다 그러시면 제가 가겠습니다, 지금 당장.
지금 이제 어느 분한테 이야기를 했는지 모르는데 그분 말고 그냥 어느 매장에든 가셔서 한번 물어보시면 그분들도 똑같은 이런 말을 할 거예요. 그걸 다 오픈해주고는 장사를 할 수가 없잖아요.
딜러들도 뭐 장사니까 마진 남길 수가 있어요. 이삼십만 원 수고비로 인정하겠습니다. 백만 원, 이백만 원 넘는 거는 이건 장사가 아니라 사기에 가깝습니다.
차량 상담도 하시나요?
아까 보시는 차가 따로 있으실까요?
비엠더블유 오이공 아이
네. 내구간은 지금 앞에 세 군데 있고 뒤에 쿼터 패널 한 근 이 사고는 현대 보안부인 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가격은
삼천팔백구십.
야, 이번 건 뭐 좀 더 낫다고 해야 하나요? 뭐라고 해야 할까요? 아까 그 대표보다는 좀 싸네요. 그죠? 그래도 똑같은 놈들입니다. 정시세보다 딱 백만 원 더 올려놨습니다. 근데 이 친구는 아주 알뜰살뜰한 것 같아요. 계약서 얘기가 나오니까 다운 계약서 쓰자고 요구까지 합니다. 아니, 잘 보세요. 눈탱이 쳐서 마진 남기고 다운 계약서 써서 세금 탈세하고. 야, 진짜 대박입니다.
혹시 상담 가능할까요?
네.
따로 본 건 없어가지고 그냥 오이공 아이 보려고 하는 거. 이십이 년식 이상으로
이십이 년식이거든요.
사고가 있나요? 가격은
네, 있는 금액 보여드리면
자, 지금 이분은 목소리가 잘 안 들려서 짧게 넘어가는데 제가 확인해 보니까 이분은요, 정상 가격 그대로 판매하고 있었어요. 그래도 이런 분들이 있다는 거에 제가 한숨 돌립니다. 사실 이게 정상이거든요. 근데 비정상인 놈들이 판을 치니까요, 이렇게 정직하게 장사하는 이런 분들이요, 오히려 욕을 먹고요, 바보 취급 당하고 손해를 보고 있어요. 이게 지금의 참담한 현실입니다. 참 씁쓸하죠?
차 상담 좀 받아볼 수 있을까요? 아니, 오이공 아이
지금 이 건물에는 총 다섯 대가 있어요. 노가 두 대가 살아있고 로드 간당간당하게 살아있어요.
제 차가 똑같은데 어뷰가 없거든요. 그 가격이 혹시 얼마 정도?
자, 이번 딜러는 그럽니다. 이 차는 성능이 간당간당하게 살아있다. 아니, 차 상태가 간당간당하면 가격이라도 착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근데 가격은 아주 쌩쌩해요. 짱짱해요. 그냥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백만 원 탁 올려놨습니다. 거품을 넣어놨어요. 차는 오늘 내일 하는데 어찌된 게 가격은 더 비쌀까요? 그죠?
어, 혹시 차량 상담 가능할까요? 그랜저로 보고 있어서
아, 그래요? 보러 오셨나요? 어떤 브랜드 보시나요? 휘발유? 아, 휘발유?
휘발유요.
몇 년씩?
그냥 이십 년식 이상.
생각하시는 금액은 색깔은
이천에서 삼천. 색깔은 웬만하면 검은색이에요.
이렇게 괜찮아요?
지금 차값이 이천오백오십인 거예요.
와, 이번 분은 중국 분이시거든요. 한국말도 곧잘 하는 것 같아요. 자, 그런데 마진 백만 원 붙이는 기술은 하, 그냥 이거 뭐랄까, 한국 딜러 빰치게 완전히 습득했어요. 나쁜 거 빨리 배우는 기술은 국경을 초월하나 봅니다.
오늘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차 보러 가서 딱 한마디만 하세요. 딜러 전산 보여주세요. 만약에 이거 보여달라고 했는데 당황하거나 화를 낸다? 그러면 백 퍼센트 눈탱이 치려던 겁니다. 뒤도 돌아보지 마시고 나오시길 바랄게요. 만약 무섭고 확인하기 힘들다 그러면 그냥 믿을 만한 업체로 가시면 되는 거예요. 뭐가 어렵습니까? 자, 하루빨리 믿을 수 있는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 위해 외롭고 힘들지만 저 혼자서라도 끝까지 뛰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세일카 대표 엄만호였습니다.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상단에 보시면 제가 명시를 해놨습니다. 저희 세일카는 절대로 딜러 전산, 카매니저, 카모드, 환경 설정, 코드 조작해서 비싸게 판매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곳에 가셔서 정말 비싸게 구매하신 분들이 뒤늦게 저한테 오셔서 도움도 정말 많이 요청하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발 믿을 만한 업체에 가셔서 중고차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세일카 대표 엄만호였습니다.